아버지가 살려면 제가 죽을 수도 있는 거죠.
남이라니까 우리는. 빨리 트위치 망해라.
효신그대.
<laughs> 이 세카이는 없어져야 돼.
<laughs> 다른 세계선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꺼져줘 달라고요 제 인생에서.
하이야.
안녕하세요 타비님.
아니, 타비님 그래도 몇십 시간 하신 거 아니에요?
한 70시간?
2년 전에.
그때요 치킨은 어떻게 맛 좀 보셨나요?
한두 번? <laughs> 아, 근데 저 모베에서는 많이 먹.
지금 웃음이 나와?
일단 제가 본캐로는 못 들어갑니다.
혹시 본캐 정지?
아, 제 rating에서 하실래요?
근데 블루님 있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타비님 4년 전에 블루님이었다면 가능했지만 지금은 또
네?
어허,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애초에 본캐로 안 오려는 그 나약한 모습 자체를 예전에 안 보여주셨어요.
네네. <laughs> 야, 그때도 부캐로 갔었어요.
<laughs> 블루님 그 방제에 희나 박으셨다던데.
<laughs> 아니 제가 그게 레트님이 오늘 사실 저랑 1대1 하기로 했거든요 오늘.
네.
근데 한 명 정도는 더 배워도 될 것 같더라고.
근데 아까 DMR 잘 쏘더라. 내가 훈련장에서 봤어 DMR.
그래, 나 좀 잘한다니까.
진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건데.
아, 저 아직 선생이라 부르지 마세요. 제자로 드린 적 없어요. 한 명씩 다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우리? 조준 훈련을 해서 최대한 많이 맞춰보도록 해요.
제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오,
레트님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그 쉽지 않을 텐데. 오오오오, 총알 필요해.
총알 소환 어떻게 해요?
추가, 탄약 추가 오른쪽 아래. 한 번만 누르면 어떡해. 여러 번 눌러야지. 레트님 자리 정원인 거 알죠 지금?
네?
아, 못 갔다.
20kill? 저 가볼게요.
나쁘지 않아. 총알 넉넉하게 700발 먹고 있는 것 봐. <laughs> 그냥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오, 잠깐만. 왜 안 죽어?
이걸 홀로그램 갑자기 앉았어?
심각해.
아, 앉아야죠 당연히.
이 정도 거리 서서 써야지. 일어나도록 해요.
아니, 네. 아, 잠깐 너무 차이가 안 나는데? 왜 안 죽어?
아니 뭐야?
왜?
<laughs> 나랑 별 차이가 없는데?
아니 누구는 총알 주우면서 20kg 했는데 어그를 들고.
<laughs> 블루님의 제자가 이 정도예요?
아,
아, 타비님 지금 3kill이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죠?
네? 네.
그 3kill로 인해 우승을 하느냐 마느냐 갈리는 거예요, 배그는. 아시겠죠?
그거 꼰대 같은 거 아시죠?
맞는 말만 하네.
<laughs>
아니, 블루님 저런 거 테크 난 겁니까? 3kill이면 300kill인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 배그에서.
아 잠시만. 거기 1대1 아레나 둘 다 눌러봐요. 자, 이제 둘이 1대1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타비님은 내가 조금 봐줄게.
일단 미드빵 한번 봅시다. 보여요.
아니, 진짜 수류탄은 양아치 아니야, 저거!
이거.
아이, 아니야.
안 되지.
<laughs> 아니, 이거 수류탄
블루님.
아, 이 정도?
아, 이거는
던져가지고 이악 물고 이기려고!
레트님 수류탄 하지 말도록 해봐요.
아, 잠깐만!
구나.
오씨. 이걸 봤어?
오.
야!
근데 블루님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제가 보기에.
아, 자존심이 상한다?
아, 타비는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야. 이건 그냥 매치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놀이터에 막 중학생, 고등학생 형아들이 가가지고 꼬맹이들 괴롭히는 격이야, 이거는.
우린 초보니까 사녹하도록 하자.
제가 오늘 용병을 한 명 섭외했거든요.
다행.
어.
누구?
캐리 머신 등장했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은 아닌데.
그쵸. 아, 맞다. 처음은 아니지. 배그에서 처음이잖아, 우리.
혹시 깜짝아.
<laughs> 아니, 펭귄님도 내 얼굴 보고 깜짝 놀라는 거 보면은 이 사람도
아이, 아니에요.
이따 타비님이랑 1대1 해봐요.
타비님한테 어떻게 져요?
아니, 죄송한데 레트님은 저랑 별 차이 안 나가지고.
아, 뭐래 이겼는데 압도적으로.
근데 압도적 아니에요.
아니, 뭐 압도적이죠.
<laughs> 압도적 말 뜻을 잘 모르시는 분.
아니,
여기 살아있다!
김블루를 따라가.
잡아, 잡아!
하나 필.
오케이, 하나 기절.
뭐야?
Good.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여기 핑 찍은 데 하나.
나 개 놀랐어 방금.
샷건이야.
뒤로 빼, 뒤로 빼! 그 샷건이야! 잡자, 가자, 가자. 타비니 가자, 가자, 가자.
아야야야야야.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나 가는 중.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다 잡았음?
아니 어디야?
타비니 불에 탄다!
<laughs> 정답이 익었다.
아니, 다 잡은 거야?
아니, 위에 2층에.
우리 이게 딱 끼는 거야?
아니 우리
네, 올라온다.
머리 안 돼.
없어가지고 괜찮을 수도 있어.
아, 뭐래. 난 한 명 잡았는데. 아니, 우리라고 하지 마.
우린 짐덩이라 우리 없으면 더 잘할 수도 있어.
짜증나니까. 묻지 마.
가자, 잡으러 가자.
나이스.
주황핑 하나.
아니 블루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미친놈!
아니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아, 배율로 반동을 어떻게 잡는 거야, 이렇게?
아니
뭐임?
이게 안 좋아. 나이스.
딜량 한번 봅시다.
<laughs> 아, 그래도 1kill 했네, 레트님.
김펭귄, 당신 나랑 비슷해.
난 달라. 난 2kill이잖아.
제가 점수 주도록 하겠습니다. 펭귄님 3점, 레트님 2점, 타비님 3점. 오케이!
레트님 내 미치네.
점 모아서 바나 우유로 바꿔가도록 하세요.
강진님 때문에 3점 준 거죠.
<laughs>
<laughs> 옛 정으로 준 거 아니야?
아, 그런 정에 연연하는 사람 아니야.
진짜?
이제 2달 뒤면 남남돼 다.
<laughs>
<laughs> 어디로 뭐라 하는 거야?
아빠.
너 누구야?
<laughs>
<laughs>
그동안 홍길동이었는데 이제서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누구니? 너 색깔이 연하잖아.
확실히 방금 블루님 하는 거 보니까 좀 우리보단 좀 어나더긴 하네. 인정.
<laughs> 아이, 그럼
인정.
우리보다 어나더가 아니라 그냥 어나더 아니었냐고.
<laughs>
줄 거 놨으니까 줄 거 놓은 대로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네.
네.
너무 돌아가는데? 이거 맞나?
아, 뭐 싸우고 싶으면 파이난 뚫고 가도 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줄이 맞아, 줄이 맞아.
아, 이게 왜 생각이 바뀌는데?
<laughs> 줄이 맞아.
줄 다시 연결 좀요.
아, 난 나쁘지 않다 생각했는데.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타비님이 이해 못할까봐 한번 설명을 요구하려고 한번 태클 걸어봤어요.
예. 아,
레트님이 쫀 거 아닌가 그냥.
타비님 살짝 그거네. 본인은 약간 패주길 바라네. <laughs> 말하는 게.
그게 아니라 레트님도 저 이렇게 때리시잖아요.
근데 제가 또 타비님이 저렇게 나와도 어떻게 타비님한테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이 도루신데 또.
다 패놓고 지금 와서 아이돌을 챙겨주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저 이거 자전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W 연타하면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아, 좋다 좋다. 쭉 가 쭉. 레트님 쳐버려요 가서.
오케이.
타비님, 나는 레트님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잘한다 잘한다.
아!
<laughs> 어, 뭐야?
뭐해?
뭐야, 무슨 왜 두 명이 다 죽어?
아 이거 그냥 구상감일걸. 아 진짜. 와 종소리!
<laughs> 청소리가 왜 나?
제발 제발 백개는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적 어딨어? 적 있어?
타비님이 좀 많이 폐급이긴 하다 진짜. 죽여 그냥.
일단 둘.
<laughs> 무서운데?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죽여. 어디야?
다 둘 다 죽였어, 둘 다 죽였어. 근데 두 명이어서 친구 있을 텐데? 아무도 신경 안 쓰죠?
어.
그냥 죽어라?
아니 블루님 그래도 타비님이 블루님의 그건데 어떻게 그런 말을.
어?
아니, 근데 뭐 아버지가 살려면 제가 죽을 수도 있는 거죠.
남이라니까 우리는. <laughs> 빨리 트위치 망해라.
효신그대. <laughs>
<laughs> 이 세카이는 없어져야 돼.
다른 세계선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꺼져줘 달라고요 제 인생에서.
<laughs>
<laughs> 제가 이해를 잘 못 시켰나? 아니 원 왜 이렇게 멀어? 두 명 오토바이 타고 가요 그냥.
그거는 타비님이 운전을 한번 하자.
일단 저 뒤에 있는 사람.
오케이, 탈 사람
전 일단 걷는 거 좋아해서.
타세요, 레트님.
와, 다행이다.
저 운전 생각보다 잘함.
어 여기 바로 앞인데? 내리면 되겠다.
여기 차 타고 들어가서 여기까지 들어갈까 우리?
어 근데 저기 나쁘지 않은데? 미리 들어가는 거? 오토바이 운전해가지고 들어가죠?
들어가죠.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엄청 쏠 거예요 여기서.
근데 오토바이 운전 또 기가 막히지.
아닐 것 같은. 아니 이게 무슨 레트님!
왜?
<laughs>
<laughs> 아니 타비님 그 근들갑 좀 그만.
아, 뭔 일 얻는 거 아니구나.
방금 오토바이가 바닥으로 처박을 뻔했는데 그게 어떻게 근들갑이에요?
여기 맞나요? 저기 맞.
근들감 니은
와!
있다, 오른쪽에.
와! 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살릴 수가 있나? 어?
이거 좋아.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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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버려 빨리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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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어, 저기다 버려 저기다 버려 저기다 버려.
애답이야!
차 타고 들어가서 죽을 줄은 몰랐. <laughs>
안돼, 차 타고 들어가는데 하필 이게 타비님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아니 제가 <laughs> 어그로가 끌린 게 아니라 레트님이 그냥 갔잖아요.
둘이 사이좋게 영딜?
타비님 죄송한데 저 가만히 있는데 먼저 와가지고 죽이셨잖아요.
저 그거 블루님 명 받고 죽인 건데.
아무튼 그런 명을 들으면 어떡해. 가리건 가려야지.
선생님이 시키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우리 남이에요.
<laughs>
<laughs>
봐봐.
선 확실히 그으시네.
남 같은 가족이긴 했어.
가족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우리 남이에요.
남 같은 가족?
<laughs>
블루님이 잘 못해줬나 보네. 남 같은 가족이라니.
저한테는 칸나님 뿐.
칸나 최고.
그래서 칸나 선배 머리카락 색도.
<laughs>
<laughs>
그래서 타비가 연한 블루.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어지는 건데.
근데 블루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 들어볼게요.
어째서 강진님과 연락이 뜸해지게 된 건가요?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제는 말할 수 있잖아. 아니 뭐야, 내 방송에 타비 괴롭히면 죽는다 코레트하고 이상한 사람 와가지고 채팅쳐.
어야, 강진우아가 저도 캐리해주세요 블루님이랑 내 방송에도 어그로 끝났는데요? <laughs>
사장님.
여보세요? 아.
제 아빠예요.
뭔 소리야. 강진우아가 흠칫해 깜짝 놀라.
뭐야? 엄마는 누구예요?
<laughs> 인기 이모티콘. <laughs> 칸나 역시 우리 칸나다.
아.
아휴, 어이구.